일어나면 안 돼요! 자, 젝스키스를 모시겠습니다! 네, 어, 한 분 한 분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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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앞에 봤는데 오늘 보니까 어떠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사실 저희도 이거를 태어나서 처음 해봅니다.
아, 진짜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어, 좀 떨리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어, 그래도 좀 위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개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이런 소개가 떠오르더라고요. 이렇게 다 우리가 짜봤어요. 정말 특별한 분이 오셨으니까 우리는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그들을 보면 back hug 당하는 느낌이래요. 그리고 오늘 하이터치에서 현기증 날 준비됐어요? 여기까지 했어요. 네.
아, 네. 아, 잘 짜셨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 아, 그래요.
네.
자, 우리 또 같이 한 번 개인적으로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 이게 또 가까이서 어, 며칠 전에 콘서트에 이어서 이렇게 또 가까이서 우리 팬 여러분들 만나뵙는 것 같은데 어, 또 색다른 경험, 또 추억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은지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재신입니다. 이렇게 어, 여러분들과 이렇게 직접적으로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준 지니뮤직에 너무 감사하고요. 어, 오늘 열심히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길거리에서 <laughs> 이렇게 여러, 여러분들 만나니까 좀 낯설긴 한데 그래도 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좋은 시간 가져요.
네, 안녕하세요. 김블랙입니다. 네, 여러분과 어, 스킨십을 할 수 있어서 <laughs> 참 좋습니다. 오늘 즐겁게 어, 즐겨보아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장수환입니다. 음, 앨범이 나와서 이런 행사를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고 앞으로도 네, 이런 하이터치뿐만 아니라 사인회부터 많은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행사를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사실은 저희가 지니뮤직 페이스북 통해서요, 우리, 어, 우리 앉아서 얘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편하게 앉아서. 네.
아, 이,
이따가 직접 만나셔야죠. 직접 만나셔야죠. 자, 직접 만나셔야죠.
그렇죠?
자, 우리 젝스키스 분들께 질문을 좀 해주신 게 많았어요. 그래서 몇 가지 질문할 텐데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많은 질문이 나왔던 겁니다. 구십구 년 사 집 앨범을 마지막으로 십칠 년 또 십팔 년 정규 앨범을 내는 건데 준비할 때 기분이 어땠나요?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어, 참 되게 뭔가 뭉클하면서 굉장히 많은 감정들이 오갔던 것 같아요. 이게 젝스키스라는 이름으로 어, 뭐 재결합 이후에 사실 뭐 음원도 나오긴 했는데 그 정규 앨범 오 집이라는 거를 저희 눈앞에서 딱 봤을 때 굉장히 저희도 굉장히 뭉클하고 그리고 왜 더 일찍 못했을까라는 아쉬움도 많이 남았던 것 같고 여러 가지 감정이 있었는데 또 많은 분들이 또 우리 팬 여러분들이 기다려준 덕택에 또 정규 오 집이라는 거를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또 말씀해 주실 분 있나요, 혹시? 네.
뭐 그냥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정규를 내서 그거 자체가 사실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어, 어떤 거에 그냥 무엇이든 간에 연연치 않고 팬들하고 저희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어, 오집 앨범 활동이 되었으면 하는 게, 예, 저희의 바람이에요. 예.
그리고 또 두 번째 질문을 해, 해드리자면, 오빠들이 요즘 늘어나는 십 대 팬들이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라고 말씀, 질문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십 대 팬들이 정말 증가하고 있어요. 중학생! 고등학생! 그래요, 이렇게 늘고 있어요.
어, 참, 어,
그냥 일단 감사드려요.
네, 너무 감사드리는데 사실, 어, 뭐랄까 잘 보여야겠죠, 그분들에게.
네, 감사드리고,
어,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참 신기한 일인 것 같기도 하고, 어, 나이를 떠나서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감사드리는 일입니다.
어, 그렇죠.
네, 진짜 확 와닿은 표현 중에 잘 보이고 싶어요. 네.
<laughs> 하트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하트 한번. 아, 저 십 대와 십 대들이 손으로 하트 한번 해주세요. 손으로 하트 한번. 아, 고맙습니다. 자, 어, 이런 질문도 있었습니다.
아,
예전의 팬문화와 요즘의 팬문화가 정말 다르잖아요. 예전 팬문화와 요즘 팬문화가 정말 다르다고 하는데요. 예전 팬문화 중 그립거나 다시 부활했으면 하는 팬문화가 있으면 어떤 게 있는지.
이게 애매한 것 같아요. 그립거나 부활이라는 표현은 사실 조금 어, 애매한 것 같고, 이게 그냥 달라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뭐 핸, 모바일이나 뭐 카메라 같은 경우도 뭐 많이 찍고 하- 하시는 것 같고, 예전에는 카메라가 그냥 이런 거였으니까 이래.
일단, 일단 예전에는 약간 신비주의가 굉장히 많았는데 저희는 이제 신비주의 하기에는 시간이 빨리 갑니다. 그래서 <laughs> 보여줄 수 있을 때 많이 보여주고 싶은 지금 문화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는 예. 아니 그냥 약간 어, 옆집 오빠, 동네 오빠 같은 느낌으로 바뀐 것 같아요. 느낌들이. 네. 아니면 뭐,
<laughs> 너무 아니라고 하시는데?
아, 아니에요. 그러면 슈퍼스타?
아니 뭐 남자친구? 아, 남자친구는 아닌가 보다. 이건 억지로 소리 질러준 것 같고.
<laughs> 맞다고. 자, 또 질문드리자면 이번 오 집을 준비하면서 재미있었던 에피소드가 있다면 한 가지씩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에피소드가 있었나요 혹시?
저희는 에피소드라기보다는 그냥 모든 스케줄이 저희 젝스키스는 개개인당 이렇게 자기의 분량을 다 끝내면 칼퇴를 합니다.
칼퇴.
뒤도 안 돌아보고 칼퇴를 합니다.
어, 그래서 에피소드는 없다.
녹음할 때 되게 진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딱히 막 이렇게 기억나는 것보다 일단 뭐 이번 정규인 만큼 그래도 많은 와이지 내 프로듀서분들하고 같이 호흡을 하다 보면서 어, 그 친구들하고 또 좀 많이 친해진 것 같아서 어, 이런저런 얘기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어쩌면 개인적인 질문일 수도 있고 우리 같은 마음의 질문일 수도 있, 있을 텐데 우리 고척돔에서 콘서트를 하셨잖아요. 네. 그때 이제 침대에 누운 상태로 높게 올라와서 노래를 부르셨는데 사실 어, 그때도 라이브였어요.
네. 네.
저는 너무너무 잘했는데 혹시 라이브에 대한 부담감은 이제 없나요 혹시? 이제 계속 연차가 쌓이시면서 하는데 어때요? 요즘 라이브에 대한.
라이브의 부담은 사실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매번 늘 있는 건 맞, 맞는 것 같은데 오, 오히려 라이브의 장점이 뭐냐면 그냥 힘들 때 팬들이 알아요. 그래서 마이크를 자연스럽게 넘기면 잘 불러줘요. 또 네, 아주 적절한 타이밍 때 넘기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냥 잘 따라 불러주시니까 뭐.
근데 이게 침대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게 또 이제 관객들 보여준다고 이게 침대 이렇게 기울어졌단 말이에요.
그렇죠, 세웠죠 이렇게.
나름 이제 여유로운 침대니까 여유로운 포즈를 취해야 되는데 저는 발가락에 힘을 너무 줘가지고 <laughs> 진짜 거짓말하고 엄지발톱이 뒤집어질 뻔했어요.
아,
너무 무서워가지고 다들 아마 그랬을 거예요.
무서워서 그 와중에도 예.
네.
라이브가 엄청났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질문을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여러분 기다리는 시간으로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어, 우리 지금부터는요, 젝키와 함께하는 하이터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먼저 시작을 할 건데요. 앞쪽에 줄을 서셔서요. 네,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가방은 들어주시고요. 혹시 선물 있으시면 앞쪽에 있는 분께 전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그들을 직접 손으로 만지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스킨십을 하는 시간이 왔네요. 아, 자, 준비됐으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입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 네. 자, 일어나셔서요. 어, 오시네요, 오시네요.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